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어, 광야 학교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스물두 번째 시간이고 사무엘상 이십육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요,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볼 텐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십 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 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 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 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 산길가에 진친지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아멘. 오늘 제목이 광야 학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읽었는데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동일한 말씀을 제가 다음 페이지에 강조해서 한 가지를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강조했어요. 그러니까 강조하니까 어떤 단어가 제일 많이 눈에 들어옵니까? 네, 광야가 제일 많이 들어오죠. 어, 이 광야라는 이 단어를 보면서 제가 이 광야에 대한 그 설교도 많이 했고 강조도 많이 했는데 어, 들어보지 못하신 분들 있고 해서 다시 한번 이 광야에 대해서 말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오늘 보니까 광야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와요. 근데 그 광야에 누가 있었죠? 누가 있었을까요? 네, 사울도 있었어요. 광야에는 사울이 있다. 근데 그 광야에는 오늘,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누가 있었어요? 다윗이 광야에 있었습니다. 광야에 있는 다윗. 오늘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에 들어옴을 알고 다윗을 잡으려고 어, 지금 찾고 있는 그 모습인데, 자, 오늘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광야의 학교에 있는 다윗이다라고 했습니다. 학교라고 표현한 이유가 뭐냐면 학교에서는 배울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배울 곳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학교를 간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윗을 광야로 보내신 이유가 다윗 깨달으라고, 뭔가 깨달으라고 보내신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그 광야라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 광야에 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그 아프리카 부르키나파소 북쪽의 사하라 사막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기 전에 일 년 전만 해도 광야 투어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면 일 박 이 일 딱 가면 별이 막 하늘에서 막 쏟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갔을 때는 저 때부터 못 갔어요. 그래서 되게 아쉬워했는데 근처까지만 가고 못 갔는데 여행으로는 좋죠. 근데 여러분 산다고 생각하시면 그 광야가 내 삶 가운데 다가오는 그 의미는 정말 다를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을 광야에 보내신 이유가 있을 텐데 왜 보내셨을까요?
그리고 왜 다윗은 갑자기 광야에서 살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왜 광야에 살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 영에 크게 감동되니라. 광야에 갔던 이유가 뭐예요? 거슬러 올라갔더니 기름 부음을 받은 사건이 있었어요. 기름을, 기름 부음을 딱 받으니까, 왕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으니까 여호와 영이 크게 감동되니까 달라진 거예요. 그때부터. 여호와 영이 임하니까 골리앗 앞에서도 그가 승리하게 되고 사울의 눈에 딱 띄게, 띄게 되니까 이제 사울이 그를 불러서 같이 전쟁터에 나가는데 모든 일을 지혜롭게 처리하니까 여인들이 노래하기 시작합니다. 다윗이 죽은 자는 뭐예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라. 이 말을 들은 딱 사울이 그때부터 다윗을 주목하여 보기 시작하고, 그때부터 사울이 악령이 딱 들어가니까 창을 던지기 시작하고 죽이기 시작하면서 그의 인생은 어디로 내몰렸습니까? 광야로 내몰렸다. 즉 여호와의 영이 크게 크게 임했는데 잘 될 것 같았는데 오늘 그의 현실은 광야에 있는 현실로 갔습니다. 기름 부음을 받았을 뿐인데 그날 이후로 광야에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광야에는 누구도 있었다? 사울과 그리고 다윗을 죽이고자 했던 삼천 명이 있었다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힘든 곳인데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과 삼천 명이 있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광야라는 곳은 가만히 있어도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뭘 심어도 나지 않아요. 물도 없어요. 그래서 가, 가능성이 없어요. 살 가능성이. 그래서 죽을 환경 플러스 죽이겠다고 하는 사울과 삼천 명까지 있는 곳인데, 다윗이 이런 광야의 생활을 하게 된 그 이유가 있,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래서 학교를 보내셨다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성경을 내가 제가 가만히 보면 다윗만 광야에 살았나? 다윗만 이런 어려움이 있었나? 라고 봤을 때 아니라는 거예요. 비슷한 상황에 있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었더라. 그러니까 오늘 다윗만 죽이려고 했던 삼천 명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바울도 누구 있었어요? 죽이고자. 여기는 좀 더 더 세요. 숫자는 적은데 더 강력해요. 왜냐? 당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어, 바사 바사모가 아니야. 바울을 사모하는 모임이 아니라 어, 바죽모, 바울을 죽이고자 하는 모임. 근데 당을 지었으니까. 근데 어떻게 당을 지었을 때 그의 맹세는 뭐예요? 먹지도 않겠다, 마시지도 않겠다. 그러니까 바울은 전에는 교회를 핍박하는 자였고 존경을 받는 자에서 사울, 오늘 다윗에게 하나님이 기름 부은 것처럼 다메섹에서 하나님을 딱 만남으로, 예수를 만남으로 그의 인생이 핍박받는 인생, 광야로 내몰렸어요. 그리고 다윗처럼 죽이고자 했던 사람들까지 생겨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만 광야에 있었냐? 성경을 다시 자세히 보면 누구도 있었냐면 세례 요한도 광야에 있었어요. 누가복음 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광야죠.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도 어디에 있었냐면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도 광야에 있었다. 빈들에서 있었다. 그런데 여기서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말씀을 우리가 키포인트가 뭐냐면 요한이 말씀을 받고 빈들에서 간 것이 아니라 그가 광야로 갔을 때 거기서 말씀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광야는 무엇을 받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집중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냐? 광야에서 하나님 뭘 주고 싶기 때문에? 말씀을 주고 싶기 때문에. 그러면 세례 요한만 광야에 있었냐? 누구도 광야에 있었을 것 같아요? 누구도 광야에 있었죠? 그렇죠. 예수님. 예수님도 똑같아요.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에서 음성이 나고 성령의 그 비둘기 같은 비둘기가 이 땅에 임하면서 음성이 나왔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자다. 내 기뻐하는 자다. 근데 세례를 받자마자 어디로 이끄셨어요? 광야로 갔어요. 광야. 잘 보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신지라. 오늘 광야 누가 보내셨죠? 성령 하나님께서 보내셨대요. 우리가 잘못해서 간 것도 있겠지만 오늘 광야로 보내신 그 주체자가 누구예요? 성령 하나님이다. 성령 하나님이 그를 이끄셨다. 그러면 잘 보십시오. 성령 하나님이 예수를 광야로 이끄셨다면 이 세례 요한도 누가 광야로 이끄셨을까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끄셨을 것이다. 우리는 믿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광야, 다윗이 광야에 있었는데 오늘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았지만 우리가 확신하기를 이 다윗도 누가 보내셨을까요? 누가 보내셨을까요? 어, 대단하시네요. 성령 하나님이 보내주셨을 것이다 라는 우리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자, 성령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보내셨어요, 예수를요. 근데 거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삼 절에 보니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도 그렇고 여러분이나 우리나 생각하는 거나 모든 사람이 생각하는 거나 사단 마귀도 생각하는 것이 뭐예요? 동일한 생각이 뭐예요? 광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뭐다? 떡이다라는 거예요. 떡. 그러니까 첫 번째 예수님에게 시험하는 그, 그 주체, 대상을 뭘 떡으로 잡은 거죠. 그런데 사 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너도 사탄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떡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나는 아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뭐로요?
말씀인데 앞에 뭐가 있어요? 모든 말씀. 창세기부터 어디까지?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중요한 겁니다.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오늘 세례 요한이 광야에 있었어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 있었는데 광야에 보내신 이유가 뭐라고요? 바로 뭐 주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말씀 주기 위해서. 그렇다면 광야에 있는 다윗, 하나님 무엇을 주기, 주고 주길 원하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성령에 이끌리어 광야로 이끄신 이유, 하나님 말씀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었다. 이게 뭐죠? 뭐처럼 보이나요? 나침반이죠. 나침반. 그래서 광야에서 필요한 것은 나침반이에요. 왜냐하면 다 똑같으니까 동서남북 어딘지 우리가 모르니까요. 이 나침반을 보고 우리가 나아가야 되죠. 그래서 나침반의 특징이 있어요. 항상 쉬지 않고 범사에 어딜 향해 있어요? 북쪽을 향해 있어요. 이것이 나침반의 뜻이에요. 흔들어도 곧 다시 어디로 가요? 제자리 북쪽을 딱 가르쳐요. 그래서 광야의 삶은 어떤 인생이냐? 흔들리는 인생이에요. 우리의 삶의 저, 전체가 흔들리는 인생이에요. 안정적이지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흔들리다가도 흔들리다가도 다시 기쁨의 자리, 기도의 자리, 감사의 자리로 빨리 돌아가라. 좋은 나침반은 빨리 돌아가는 것입니다. 즉 광야에서 가장 필요한 건 뭐예요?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딱 잡아주는 것이 뭐예요? 바로 말씀인데 우리 인생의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 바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광야라는 인생의 학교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이 다윗인데요. 오늘, 오늘 단어가 광야라는 단어가 제일 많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광야가 제가 오늘 주보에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크게 인사했는데, 자, 광야 너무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아, 미트바르라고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광야 미트바르. 자, 미트바르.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미트바르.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단어 광야, 미트바르입니다. 이 광야를 잘 이해할 수 있는 책이 어떤 책이죠? 네, 민수기죠. 창출 레 민, 네 번째 단어, 네 번째 책, 모세 오경의 네 번째 책 민수기인데 이 광야를 잘 이해할 수 있는 책이 민수기. 왜냐하면 광야는 민수기고 민수기는 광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민수기 배경 자체가 어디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광야의 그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책이 바로 민수기라는 거예요. 민수기. 즉 그렇다면 오늘 다윗은요 어디에서 하나님의 훈련을 받은 거예요? 민수기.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광야는 미뜨바르라고 하는데 제가 여기 사이에 파란색 선을 치는 이유가 뭐냐면 광야는 두 가지 단어로 되어 있어요. 미하고 뜨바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미, 뜨바르. 미, 이 미음자 생긴 거 있잖아. 미음자 하고 세 단어 기역, 디귿, 기역, 뜨바르 이렇게 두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두 단어로 되어 있다고 했죠? 이렇게 두 단어인데 첫 단어, 첫 단어 말고 이 두 번째 단어를 해석하면 이 뜻이 뭐냐면 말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말하다. 말하다. 광야는 뭐 하는 곳이래요? 말하는 곳이래요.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요. 그런데 오늘 민수기는 광야고 광야는 민수기인데 민수기에서 이 따바르 말하는 단어가 크게 두 가지로 사용되어지는데 첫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하다, 그 말씀이 따바르입니다. 말씀이 따바르. 그런데요, 똑같은 이 따바르인데 이, 이 단어가 어떻게 쓰이냐면 원망하다, 불평하다, 악평하다 라는 단어로 똑같은 단어인데 이렇게 쓰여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즉 이 따바르는 하나님의 말이, 하나님의 말씀이 따바르고 이건, 그리고 인간의 말하는 원망과 불평, 악평하다가 또 뭐예요? 같은 단어인데 따바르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죠? 광야에는 두 가지 말이 존재하는데 어떤 말이 존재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 인간의 불평과 불만, 원망, 악평이 존재한다. 그래서 민수기는요 광야의 배경으로 쓰여졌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민수기 이 광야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그리고 인간의 말인 원망과 불평이 있어요. 그래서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느냐 인간의 말로 살아가느냐의 그 이야기 스토리가 적혀있는 책이 바로 민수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는 광야인데요. 영어로는 Numbers라고 하잖아요. Numbers. 민수기를 영어 성경에는 Numbers라고 하는데 이 Numbers가 Numbers를 딱 보면 이 광야라는 그 뜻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나요? 포함되어 있지 않죠. Numbers는 카운팅하는 거잖아요. 숫자 세는 거. 근데 그 민수기에서 두 번 카운팅 하잖아요. 인구 조사 두 번 하는데 광야의 삶에서 인구 카운팅하는 것은 한 부분에 불과해요.
민수기 자체는 뭐라고요? 광야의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민수기 책의 이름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이 광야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어야 돼요. 히브리어 단어, 히브리어 성경책의 민수기는 그 민수기라는 책의 이름에는 이 광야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민수기의 히브리어의 책의 이름이 뭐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베 미트바르. 베 미트바르. 뭐만 포함되어 있죠? 첫 번째 단어만 하나 더 포함되어 있죠. 이게 베 미트바르가 신명, 아, 민수기라는 책인데 이 베이트가 무슨 뜻이냐면 뭐뭐에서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해석해 보세요. 베 미트바르 민수기 책의 이름은? 예? 어떻게 하셨어요? 여러분 드디어 히브리어를 여러분도 대단하시네요. 아, 역시 역시 수준이 높으세요. 예. 민수기의 이름 뭐예요? 광야에서예요. 그러니까 민수기 책 제목만 봐도 앞으로 이 스토리는 어디에서 이루어진다? 광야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 그러니까 이것을 알고 민수기를 읽고 나가느냐 아니냐는 정말 대단한 차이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광야에서 이루어지는데 이 광야에서는 두 가지 말이 있다. 하나님의 믿음에 하나님의 말 따바르가 있고 인간의 원망과 불평과 악평하는 말 따바르가 있다. 제 히브리어 성경책을 제가 찍어 사진으로 찍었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맨 위에 뭐라고 적혔어요? 베 미트바르 신명기. 누메르, 이거는 이제 라틴어인데 카운팅이라는데 이름으로 적혀 있죠. 이게 이제 일 장이라는 숫자 일이에요. 이렇게 써요. וידבר אדוני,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אל משה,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במדבר 광야에서. 이제 보이시죠? 시나이, 시나 광야에서 모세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광야에서 말씀하신 이야기 스토리가 민수기 책의 이름이에요. 광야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두 가지 단어, 말씀하다, 원망과 불평하다. 한 예가요, 민수기에 나와 있는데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보낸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히 하고 이르되, 뭐라고 합니까? 믿음의 따바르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러니까 반대 열 사람은 뭐라고 합니까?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불평의 따바르, 원망의 따바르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삼십이 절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어떻게 했습니까? 악평하여 이르네. 이게 뭐예요? 따바르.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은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라고 하니까 이 악평하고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에요. 하나님의 반응인데 하나님의 반응이 어떻게 하셨어요? 십일 절 십이 절 여기에 따바르 단어가 한 단어 더 숨겨져 있습니다. 무엇인지 여러분 잘 찾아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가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또 어떤 단어가 따바르 단어가 숨겨져 있을까요? 찾으시면 여러분 다음 주에 설교하셔도 돼요. 어떤 단어가 따바르일까요? 말씀? 말씀은 이미 따바르 나왔으니까요. 이르시되, 예, 그것도 이제 아마르라는 히브리어 단어로 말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또 어떤, 자, 뭐예요? 전염병. 이게 데베르인데, 데베르 전염병인데 똑같은 단어입니다. 데베르. 기역, 이거 기역으로 돼 있죠. 쉽게. 달레, 베이트, 레시라는 단어인데, 그리고 다바르 말하다 똑같은 단어로 이렇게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말로 원망과 불평하니까 똑같은 하나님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의도인 거죠. 우리의 성경 한글로 보면 이해가 가지 않지만 원어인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의도가 그거 안에 숨겨져 있어요. 뭐예요? 왜 전염병이에요? 말을 통해서 전염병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 성을 매일 한 바퀴씩 돌 때 금지 명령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예요? 말하지 마. 말하지 말고 돌라. 왜 돌라고 했을까? 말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누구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돌면서. 지금 우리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가 이거 돈다고 이게 넘어져? 한 사람이 뭐 하기 시작하면요? 원망 불평하면 뭐처럼 번진다? 전염병처럼 번진다. 우리의 말이 어떤 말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광야라는 미드바르에서 두 가지 말을 우리는 늘 선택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누구 선지자를 말하고 있을까요? 요나 선지자. 큰 물고기 뱃속에 있는 요나 선지자인데, 요나서 일 장 십칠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가 왜 물고기 뱃속에 있는 이유가 뭘까요?
뱃속은 어떠한 곳이죠? 광야 같은 곳이에요. 소망이 없는 곳, 살 희망이 없는 곳. 그래서 그 뱃속은 마치 광야 같은 미트바르, 희망과 소망이 없는 곳이에요. 왜 요나가 희망과 소망이 없는 뱃속 광야 같은 곳으로 떨어졌느냐? 일 장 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 이것이 뭐예요? 예호바 다바르 말씀이 있어요. 따바르가 임했어요. 그러면 여호와의 말씀이 따바르가 임하면 우리 뭐 해야 돼요? 순종하고 따라가면 돼요. 그런데 그가 순종하지 않아요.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했습니다. 니느웨로 가지 않고. 그러니까 그 결과가 뭐예요? 풍랑이 일고 죽게 되어서 요나가 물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자, 지금 요나가 지금 따바르, 뱃속 광야 같은 곳에 있어요. 이제 이제 요나가 결정해야 돼요. 광야에는 두 가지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무슨 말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 따바르가 있고 인간의 원망, 불평, 악평에 뭐가 있다? 따바르가 있어요. 오늘 요나도 이 뱃속에 있어요. 내가 가기 싫은 거 하나님 때문에 억지로 가게 생겼어요. 그러면 얘가, 이 요나 선지자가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얘 인생이 결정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요나서 이 장부터 요나가 뭐합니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하면서 그 기도의 마지막 구절이 바로 이렇습니다. 이 장 구 절 마지막 구절. 나는 뭐합니까? 감사하는 목소리. 믿음의 따바르. 지금 뱃속에 있는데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라고 오늘 요나가 믿음의 따바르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시편 오십 편을 저번 주에 봤죠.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감사는 뭐예요? 하나님 예배하는 거예요. 감사를 드리는 자가 결국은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광야에 있을지라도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가 뭐예요? 감사의 따바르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 길을 열어주신다. 오늘 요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광야 같은 시간 속에 감사의 따바르를 올려드릴 때 그의 응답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이 장 십 절 이렇게 끝납니다. 이 장 십 절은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뭐 했어요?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믿음의 따바르를 하니까 여호와 하나님도 우리 가운데 믿음의 따바르를 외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 가나안 땅을 악평했을 때 하나님이 데베르 전염병으로 같은 따바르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근데 믿음의 따바르 감사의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는 그 요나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며 요나를 어디에 토하니라? 육지에 토하게 됩니다. 하나님 보내실 땅으로 토하게 됩니다.
감사의 따바라를 외칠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우리는 이것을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는 신앙의 영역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감사의 따바를 할 때 하늘과 땅, 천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가 오늘 큰 물고기에도 명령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이 물고기도 명령을 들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감사의 따바르를 주 앞에 올려드려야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어떤 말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어떠한 순간에도 감사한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될 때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천지를 움직이시는 거죠. 그 천지를 움직이실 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자들은 신앙생활이 너무나 즐거운 거예요. 너무나 감격스러운 거예요. 광야 학교를 다윗을 보내신 이유, 원망과 불평과 악담하라고 보내신 것이 아니었죠. 원망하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광야에서 원망하는 순간 어떻게 하겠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응답이었어요. 그러니까 광야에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 그 말대로 하나님이 듣고 그대로 행하신다. 오늘 예수님이 광야에서 외친 절규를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그 절규의 목소리가 뭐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지금 모두가 지금 떡떡 때문에 지금 난리가 치는데 정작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 그 감사의 다바르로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천지를 흔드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순종하며 광야에 나아가는 그 광야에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어떤 은혜가 있었어요? 거기는 만나가 있었어요. 그리고 옷이 신발이 사십 년간 헤어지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은 매일매일의 기적의 삶들을 살아갔습니다. 그것이 광야의 삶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다윗이 어디에 있었어요? 광야에 있었어요. 누가 보내신 거죠? 성령 하나님 보내주셨어요. 뭘 주기 위해서요? 말씀 주기 위해서. 그러면 오늘 다윗이 광야에 있었던 것처럼 누구도 있어야 돼요? 오늘 총찬 너도 광야에 있어야 돼요. 저만 있으면 억울하잖아요. 누구도 있어야 돼요? 현욱도 있어야 돼요. 김, 김씨도 있고 최씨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누구도 있어요? 필랑이도 있어야 돼요. 누구도 있어요? 암리도 있어야 돼요. 누구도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다 광야에 있어야 돼요. 광야를 내가 피한다고 피할 수 있는 그 지역이 아니라는 것이요.
그런데 피할 수 없다면 그곳에 뭐 하며 살아야 된다? 바로 감사의 제사를 드리며 살아가는 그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 그런데 우리의 인생은요, 늘 광야의 인생이에요. 어디까지 갈 때 동안? 영적인 가나안. 우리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 인생은 뭐예요? 광야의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 날이 저물어 가고 해가 지고 빈들에 있을 때, 오병이어 역사 전이잖아요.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인데, 그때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오병이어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믿음의 감사의 나발을 하는 여러분들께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는 것이 참 불평과 불만이었는데 광야를 피할 수 없었다는 것도 또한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의 삶으로 보내셨다면 이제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 불평과 불만과 하나님 그런 시기와 질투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우리의 삶으로 바꾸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요, 찬양 한 곡 드리시.